300만 투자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사단의 사단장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락장에 어떠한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바닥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고 무리하게 현물 종목 진입을 하시나요? 혹은 안전하게 보유 코인들을 현금화시켜서 관망하고 있으신가요? 투자 방식은 다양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선물 거래를 알고 있으실 겁니다. 선물 거래는 하락장에서도 공매도, 숏 포지션을 통해 수익 낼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수단이죠. 보유 종목이 떨어질 때 레버리지를 통해 내가 사놓은 권리보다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장점 또한 존재하죠. 하락, 상승이 반복되며 불안한 장에서는 선물 거래만한 투자 수단이 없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코인 선물에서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사단장의 필살기, 양방향 순환매수 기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핵심 내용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하고 계시는 투자장병 여러분들도 관심 있는 코인, 분석이 필요한 코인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장에 실시간으로 수익 내길 원하는 분들은 사단장이 직접 수익 나는 정보들을 드리고 있으니 아래 댓글 링크에 사단장의 코인 훈련소 카톡방 클릭 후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매매 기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볼린저 밴드와 MACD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매법이며 중장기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으며 또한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장세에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39K에서 40K 등을 돌파하려 하는 구간 등에서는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의 적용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드립니다. 횡보 또는 등락폭이 크지 않은 구간에서 적용할 수 있는 단타 매매 기법입니다. 보조지표를 참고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비트코인 5분봉 차트를 보시면 박스권 내에서 등락폭이 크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주요 구간인 43K 돌파 및 지지 구간에서 내려오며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먼저 이쪽에 9시 부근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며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는 음봉 캔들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윗꼬리 음봉 캔들 생성 이후 하락 추세로 전환되려는 모습이죠. 이때 사단장은 숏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이후 이 부분을 보시면 MACD 상으로 데드 크로스가 나오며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무리 없이 내려오는 모습 보이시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아주며 양봉 캔들이 생성되며 추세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단장은 진입했던 숏 포지션은 홀딩한 채 롱 포지션을 추가로 오픈합니다. 리스크가 적은 박스권에서 제가 롱 숏을 동시에 잡아뒀기에 이 구간은 손실이 발생할 수 없는 안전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롱 포지션을 진입한 이 지점보다 아래로 내려왔을 때 수익이 발생하는데, 이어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다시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사단장이 제일 첫 번째로 진입했던 숏 포지션을 종료하며 깔끔하게 수익을 챙깁니다. 자, 반등 이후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도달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구간에서 우리는 숏 포지션을 재차 진입합니다. 그리고 윗꼬리를 달며 내려오려는 모습을 보일 때 롱 포지션을 종료하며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기면서 반복적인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코인 선물 거래에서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사단장의 필살기 양방향 순환매수 기법 잘 배워보셨을까요? 단, 차트가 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면 한쪽 포지션에서는 리스크 발생이 가능한데요. 차트를 확인하며 대응점을 찾고 추가 매수와 순환매수 매도는 필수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모르시겠다면 아래 댓글 링크로 사단장에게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양방향 순환매수 기법의 기초 단계를 다뤄보았습니다. 모든 분봉의 차트를 참고하되 1분봉으로 짧게 보면서 매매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단장과 다른 관점으로 공부하셔서 댓글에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본인의 관심 코인이나 차트로 사단장처럼 우리 투자장병 여러분들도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하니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카톡방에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꼭 구독과 전체 알림을 해놓으셔야 영상 올라왔을 때 바로 보실 수가 있으며 급등이 나왔을 때 커뮤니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